안녕하세요. 고수행마입니다. 오늘은 위기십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기십결은 바둑을 두는데 꼭 명심해야 할 열 가지 비결입니다. 자, 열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부득탐승. 너무 바둑을 이기려고 욕심을 내면 오히려 패한다는 얘기입니다. 아, 손에 힘이 들어가면은 아, 안 된다는 얘기죠. 가볍게 부담 없이 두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익계이완. 상대의 세력에 들어갈 때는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라. 예, 상대 집이 커 보인다고 막, 막 아무렇게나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걸 피해야 됩니다. 세 번째, 공피고아. 상대를 공격할 때 나의 능력과 돌의 결점을 먼저 살펴라. 그렇죠. 무자비로 막 잡으러 가서는 상대방이 잡히지 않겠죠. 내 돌도 돌보면서 공격을 해야 되는 습관을 가져야겠습니다. 기-, 네 번째, 기자쟁선. 중요하지 않은 돌을 버리더라도 선수를 뺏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조그만 돌을 살리려다가 대세를 잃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사소치대. 눈앞에 작은 이익을 탐내지 말고 넓게 보고 중요한 것을 차지하라는 얘기입니다. 어, 조그만 돌을 취하다가 큰 거를 잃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섯 번째, 봉이수기. 위험을 만나면 손을 떼던가 시기가 올 때까지 건드리지 마라. 그렇죠. 위험이, 위험을 만나면 가볍게 손을 떼서, 어, 버릴 수 있는 습관을 들여야겠습니다. 일곱 번째, 신물경속. 경솔하게 빨리 두려고 하지 말고 신중하게 생각하라. 바둑은 신중하게 두는 습관을 가져야겠죠. 여덟 번째, 동수상응. 상대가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고 멈추면 같이 멈춰라. 예, 바둑에서 곱만은 동행하라는 얘기가 있죠. 이 말 뜻하고 같은 뜻입니다. 아홉 번째, 피강자보. 내 돌 주위의 상대가 강할 경우 내 말에 안전을 꾀하라. 상대방이 강할 때는 빨리 내 돌 살아두는 게 좋겠습니다. 괜히 어물, 어물하다가는, 어, 바둑이 잡히게 되겠죠. 열 번째, 세고치하. 상대와 싸울 때 내 돌이 외롭거든 우선 평화를 택하라. 그렇죠. 상대가 싸울 때 내 돌이 위험하면, 어, 협상을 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기십결을 대해서 모두 알아봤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